오늘의 구독자 퀴즈, 이 차량은 어떤 차량일까요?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 댓글에 적어주시면 제가 다음 날쯤 정답 여부 말씀드리도록 하죠. 뭔가 굉장히 동글동글 동글한데 어? 통풍 시트도 있네? 기어봉은 무슨 핫도그인가? 이런 생각이 드는 친구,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 댓글에 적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수건도둑입니다. 오늘도 구독자분 중고차 추천 한번 간략히 알아볼 텐데요. 여러분들도 간략히 추천을 원하신다면 영상 설명란에 있는 양식을 참고하셔서 여기 나가는 메일로 첨부해주시면 제가 순서대로 아주 열심히 만들고 있습니다. 오늘 구독자님 예산은 구백에서 천인데 취등록세, 보험 등 모두 포함. 보험료는 뭐 사람마다 너무 천차만별이라서 뭐 누군 삼십만 원, 오십만 원, 누군 뭐 백오십만 원 너무나 차이나기 때문에 제가 뭐 어느 정도인지 기준을 잡을 수가 없기 때문에 오늘은 넉넉 잡아서 한 칠백만 원대 그 정도로 보도록 하고요. 용도는 출퇴근용, 하루 평균 백삼십에서 백사십 무려 두 시간 고속도로, 한 달에 거의 삼천 킬로미터 가까이 주행을 하시는 것 같고, 영업용 차량이 필요해서 유지에 돈을 아끼진 않습니다. 다만 코란도씨를 탈 때 주유비 월 평균 팔십에서 백만 원 나왔으며 수리비가 계속 들어갔습니다. 아무래도 주행거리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예산이 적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 어떤 차량을 선택하시든 연식이 있고 키로수가 있어. 당연하겠죠. 십 년 넘은 차량이기 때문에 요 정도 주행을 하시면 어딘가 모르게 계속 아플 수밖에 없다. 다만 부담을 최소한 줄일 수 있다면 어떤 차량이든 상관없습니다. 굳이 정할 수 있다면 SUV, 옵션은 후방 카메라, 주차 센서, 스마트 키 이렇게 선호하셨고, 어차피 주행거리가 평균 두 배 이상 많으시기 때문에 수리비는 감안하셔야 되지만 그나마 괜찮은 거, 그나마 괜찮은 현대기아차 디젤 SUV. 주행거리가 이 정도면 선택 권한이 없습니다. 그냥 디젤 타셔야지 가솔린 타시면 여기에 꽃배기가 나온다. 고속도로 주행도 많으시니까 오늘은 최근에 알아봤었나 싶은 한 친구를 알아보도록 하죠. 네, 이 친구는 이천십일 년식 십일만 킬로 쏘렌토 R인데, 쏘렌토 R? 어? R엔진 아픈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이 드신다면 이제 십일만 킬로잖아요. 그냥 제 기억 속에 있는 R엔진이 아프다 요거는 늘 설명드리듯 한 삼십만 킬로 넘어서 슬슬 아프기 시작하고 십만 킬로 정도 친구들 뭐 대박 큰 문제 요런 건 없다. 상대적으로. 물론 페이스리프트 버전 친구는 이지알 관련해서 조금 아픈 경우가 있는데 이 친구는 제 주변에도 몇몇 분들 타시는데 뭐 그렇다 할 문제 없다. 그냥 너무나도 무난한 친구기 때문에 어 이게 유지가 어려울 것 같아? 부담스러울 것 같아? 한다면 이 정도 가격에서 이 정도 상품성 SUV 절대 살 수가 없다. 뭐 예산이 천만 원 초반대야 이러면 올뉴 쏘렌토, 산타페 디엠 비벼보기라도 하는데 뭐 요 정도 가격대에서도 가능은 하지만 컨디션을 너무나도 낮게 잡아야 되기 때문에 주행거리가 많으신 오늘 구독자님 조건에 봤을 땐 그냥 키로수 평균보다 낮고 컨디션 괜찮아서 잘 굴러갈 차량, 요게 조금 더 맞겠다 생각이 들었고요. 뭐 소모품은 늘 설명드리지만 늘 설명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는 법. 오일류들 그냥 싹 바꿔주시면서 오래 타시려면 주행거리도 많으시니까 갖고 오셨을 때 한 바퀴 싹 돌려주고 한 세 달에 한 번씩 엔진오일 바꿔주겠다, 이런 생각으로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타이어도 늘 설명드리는 부분인데 오 년이 돼서 유통기한이 다 됐거나 thread가 다 되었거나 안전과 크게 연관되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꼭 타이어에는 돈을 아끼시면 안 되고요. 어차피 한 삼, 사 년 쓰는데 사오십만 원 정도면 가성비 타이어 쪽으로 충분히 투자할 수 있다, 그렇게 생각이 들고, 아무래도 이 디자인이 거의 십오 년 됐기 때문에 인테리어는 완전 꼬질꼬질하지만 야, 이거 새 차로 놨을 땐 괜찮았던 것 같은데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또 너무 좋은 차들을 보다 보니까 이제는 모든 게 낡아 보이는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고요. 아, 또 중요한 부분이 현대기아차 사실 때, 모든 현대기아차 구매하실 때 웬만해선 이천십 년 넘어가는 친구들이 좋습니다. 그때 철판대기가 바뀌면서 녹이 확 줄기 때문에 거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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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기 때문에 웬만해선 이천십 년식 이후로 보시는 게 현명하다. 그리고 계기판도 요즘 쏘렌토와 정말 큰 차이 나는, 당시 뭐 포르테 이런 친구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안타까운 디자인의 기아차의 상징 빨간색이 들어간 이런 친구. 기어봉 주변도 요즘에 쏘렌토급 가면 하이 글로시다 크롬이다 막 덕지덕지 있지만 이 당시에는 뭐 그냥 생 플라스틱이었다. 다행히도 키는 두 개. 그리고 조수석은 사용감이 뭐 연식을 생각했을 땐 크지 않아 보이고 운전석도 뭐 구겨짐은 있는 것 같은데 찢어짐은 없는 모습. 요런 내장재도 항상 설명드리지만 가서 눈으로 보는 거랑 요 사진으로 보는 거랑 또 다르니까 꼼꼼히 보시는 것을 권장드리고 싶고, 이 열 사용감도 크지 않고 핸들은 커버를 씌워놔서 폭탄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요즘에는 좀 보들보들한 가죽이 들어가잖아요. 근데 요때는 매끈한 게 들어가면서 막 가죽 찢어짐, 삭음 요런 게 훨씬 심했는데 그런 것들도 꼭 한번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렇게 핸들 커버 씌워놓은 차량들은 또 핸들 커버 눌림 자국 때문에 신경이 쓰이는 경우도 있고, 그래도 쏘렌토라고 요런 데에 우드 느낌이 나는 하이 글로시가 들어가 있고 하이패스가 들어간 눈부심 방지 룸미러, 이제는 사용할 수 없는 사실상 그냥 후방 카메라 역할만 할 수 있는 요런 디스플레이. 만약에 내가 손재주가 좋아서 안드로이드 모니터 시공할 수 있다 하시는 분들은 그거 따로 시공하시면 되는데, 어차피 지금 순정 디스플레이에서 별도로 조작할 것이 없기 때문에 안드로이드 모니터 가격이 순정 기능을 그대로 살리면서 호환성을 가져가면서 동작을 하게끔 하는 게 조금 비싼데, 이 친구는 다 뭉개버리고 후방 카메라도 뭉개버리고 결국에는 화이트 밸런스도 중요하니까 후방 카메라까지 새로 싹 갈아버리면, 제가 정말 많은 안드로이드 모니터를 시공하고 봐왔지만 정말 요즘에는 정말 깨끗하게 잘 나온다. 소비자들이 구매할 때 거의 뻥 스펙이 정말 정말 많아서 눈 뜨고 코 베이는 상황이 정말 정말 많이 일어나지만 정상적으로 내가 주문한 사양이 온다 요걸 따졌을 땐 그래도 램 사 기가 정도는 돼야지 그나마 쓸만하다. 유튜브 보려면 팔 기가는 돼야 된다. 뭐 요것도 씨피유가 뭐니 얘기 많지만 그냥 제일 쉬운 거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결국에 그냥 비싼 게 좋다. 그리고 요 당시에 보기 힘들었던 통풍 시트도 있는 모습, 그리고 연식치고 키로수가 높지 않아서인지 전체적으로 조금 깔끔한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이 차량 볼 때는 항상 여기저기 다 사가 있는 그런 모습만 보다가 나름 깔끔한 차량 보니까 괜찮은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드는데, 쏘렌토기 때문에 당연히 트렁크 공간성 부족하지 않고 넉넉하고 이 열 눕혀서 단차가 조금 있긴 하지만 에어매트 깔아서 차박하기도 충분히 괜찮은 공간성 나오고, 그냥 사람 태우고 패밀리카로 쓰고 짐도 싣고 적당히 덩치 나오면서 차값도 괜찮아. 뭐 내가 삼, 사 년 타다가 삼, 사백에 던져도 감가가 크게 없는 거니까. 물론 오늘 구독자님은 주행거리가 정말 많아서 한 삼 년만 타셔도 이십만 킬로미터 넘어가서 차값이 또 많이 다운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겠지만, 어쨌든 오늘 보는 조건에선, 오늘 보는 요 정도 조건에선 그나마 요 차량이 괜찮은 선택지지 않을까. 예산이 넉넉하지 않기 때문에 요 친구의 단점은 디자인이 아무래도 가격이 저렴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겠지만 디자인이 좀 옛날 디자인이다. 인테리어도 옛날 디자인이다. 뭐 그 정도 말고는 단점이 있나? 오늘 조건에? 이 정도면 괜찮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드는 친구. 장점은 넉넉한 공간성, 연식치고 괜찮은 옵션, 그 정도가 있는 것 같습니다. 만약에 다른 선택지를 생각한다면 이 스포티지 R이 있을 것 같은데, 문제는 제가 그냥 자동차라는 걸로 봤을 때 이런 스포티지의 쌈뽕하고 깔끔한 디자인 다 빼놓고 그냥 자동차로 봤을 때 무조건 쏘렌토 쪽이 등치가 크기 때문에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이 굉장히 굉장히 업그레이드가 되는데, 지금 중고차 값으로 봤을 때 쏘렌토 R, 스포티지 R 거의 백만 원, 백오십만 원 가격 차이가 많이 나지 않기 때문에 합리성을 보신다면, 만약에 내가 이십 대야, 조금 쌈뽕하고 조금 더 젊은 느낌의 예쁜 차량을 원해, 좀 콤팩트한 차량을 원해 했을 땐 스포티지 R이 정답일 수 있고, 야 나는 비슷한 값이면 덩치가 우선 커야 돼, 상품성이 좋아야 돼 하시는 분들은 쏘렌토 R로 가시면 되고, 그거는 너무나도 상황이 다르니까 여러분들의 취향에 맞춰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이 스포티지는 최고급형 기준 십일 년식 십만 킬로미터, 차값은 육백삼십만 원 정도가 나오네요. 그래서 오늘 칠백이십만 원짜리 쏘렌토 R 점수를 한번 줘보자면 이 정도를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디자인은 확실히 가격이 있긴 하지만 좀 노후화됐기 때문에 이 점을 줘봤고, 내구성은 이제 십만 킬로미터라서 십만 킬로미터 R엔진 아직 끄떡없다. 적어도 되팔 때까진 나머지도 뭐 크게 문제는 없다. 이 정도 연식 친구는 그런 느낌에서 삼 점 오 점 줘봤고, 뭐 성능은 특출나지 않지만 마찬가지로 옵션, 덩치 이런 것들도 자동차에선 성능으로 봐야 되기 때문에 무난해서 가격치고는 무난해서 사 점 줬고, 가격도 사 점 줬고, 유지비는 어차피 오늘 조건에선 가솔린이란 선택지가 없기 때문에 디젤차 다 거기서 거기, 어차피 다 비슷한 엔진 변속기 쓰면서 무난하기 때문에 삼 점 오 점을 줘봤습니다.